329번 문제 보겠습니다. 합성함수죠, 우리 친구들. 합성함수는 교환법칙이 성립되지 않는다. 뭐 그 정도는 알고 있고 문제하고 상관없지만 보겠습니다. 이제 함수 fx는 우리 친구들 3x승의 함수 fx는 함수식 gx는 우리 친구들 2x 플러스 1이라는 1차 함수야. 근데 문제에서 f 합성 g x는 g 합성 f x와 같았을 때 그때의 해를 구하라고 했어. 그럼 먼저 우리는 f 합성 gx 그럼 보자. 얘는 f gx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이놈은 f가 3x죠. 그렇죠? 이 x 자리에 gx 2x 플러스 1을 넣어야 되겠지. 3에 2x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이놈 보자 우리 친구들. G 합성 fx. 오케이. 그러면 g 자리에 fx 이놈 x 자리에 3의 x승을 넣어야 되겠지. 그렇지. 그럼 2 곱하기 3의 x승 플러스 1이 되겠어. 이 두 수가 서로 같대요. 그럼 한번 이쁘게 세로로 적어볼까? 이쁘게. 3의 2x 플러스 1은 그렇죠? 2 곱하기 3의 x 플러스 1이 되겠다. 뭐가 반복되니 친구들? 3의 x승, 3의 x승이 반복되지? 그래 안 그래? 그럼 3의 x승을 t로 치환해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치환하면 치환된 범위 t가 0보다 크겠지. 지수함수니까. 그럼 이건 t제곱, t제곱에 3의 1승 곱하기 3이죠 우리 친구들. 됐죠? 는 2의 t 플러스 1. 그러면 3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은 0. 2 하나니까 마이너스 1이지. <laughs> 그래서 3t, t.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는 0. 고로 t는 마이너스 3분의 1과 t는 1이 나와. 그런데 t가 0보다 크잖아요. 이것은 성립되지 않지. 그럼 t가 1일 때는 오케이. T가 뭔데? 3의 x승. 그럼 3의 x승이 1일 때니까 x는 얼마니 우리 친구들? 0이 되겠죠. 됐습니까? 해는 0이 되겠습니다. 밑에 관계없이 x가 0이면 1이잖아. 그렇지 우리 친구들. 이렇게 꼼꼼하게 공부하면 별 어려움은 없었을 거예요. 항상 긍정적으로 꾸준히 공부하길 바랍니다. 화이팅!